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구름모모. 이 소설에서 영감을 받아 이방인을 썼다는 알베르 카뮈에 이끌려서 고른 소설이다. 작가의 소설은 처음이지만 책 제목과 책 표지 그림은 익숙하다. 당시 판매 금지를 당했다는 이유도 설명된다. 당시의 미국 사회의 어두운 면을 생생하게 소설로 그려낸 작품이며 누아르 소설 장르를 열어준 작가이다. 탐욕과 욕정을 다루는 소설로 미국 사회를 내밀하게 살피는 작품이다. 신이 자신들의 이마에 키스한 것이 아니라 악마가 자신들과 함께 침실로 간다는 사실을 대화하는 장면이 인상적이다. 방랑자이며 떠돌아다니는 남자는 스물네 살 프랭크이다. 우연히 식사를 하고자 들어간 식당에서 일꾼을 구한다는 사장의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식당과 주유소를 함께 운영하는 곳에서 정비사로 일을 하게 된다. 한 곳에 머무르지도 못하는 프랭크는 집시처럼 떠돌아다니는 것을 추구하는 젊은 남자이다. 그 식당 주방에서 일하는 사장의 부인에게 한눈에 반해버린 프랭크와 사장 부인의 밀애가 시작되면서 사건은 전개된다. 결혼 생활을 만족하지 않는 부인은 프랭크에게 제안을 하게 되고 프랭크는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이들은 점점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건에 휘말리게 된다. 악마가 이 두 사람과 밀접하게 잘 지내고 있음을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서 보여준다. 그들의 계획은 잘 마무리될 수 있었을까? 사장을 살해하고 그들이 계획한 일들이 잘 진행되었는지는 소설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양말조차 없는 방랑자는 그 여인과 함께 떠나자고 제안한다. 하지만 여인은 그와 떠나게 되면 간이식당이며 길이라는 말로 그와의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려낸다. 함께 떠나는 것이 아닌 다른 제안을 하면서 사건은 엉키고 그들이 믿었던 사랑은 민낯을 드러내면서 섬뜩한 긴장감까지 느끼게 한다. 당신이 날 죽일 방법을 생각하는 동안 프랭크, 나도 똑같은 걸 생각하고 있었어. 프랭크가 식당 부부를 떠났지만 다시 이들 부부 곁으로 귀향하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곳에서 자신의 존재는 그저 그곳에서 일하던 녀석에 지나지 않았고 이름도 제대로 기억나지 않는 아무개일 뿐이었다고 떠올리게 된다. 식당 주인은 매번 일꾼들이 떠나버린다고 불만을 토로한다. 왜 그들이 자신의 식당을 박차고 떠나는지는 돌아보지 않는다. 그들이 일하지 않고 떠나는 것에만 불만을 드러낸다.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는 고용주와 노동자의 관계, 부인이 남편에게 불만을 가지는 이유들도 부인의 대화에서 전해지기 시작한다. 정장 네 벌과 실크 셔츠가 열두어 벌을 가진 사장과 프랭크가 노동자가 되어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라고 등에 인쇄된 작업복을 입고 일하는 상황을 부인은 관찰하게 된다. 누군가는 자신의 몫을 챙기지만 누군가는 자신의 몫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드러난 불만은 악마의 초대에 기꺼이 손을 잡게 된다. 이들이 함께 손을 잡고 벌이는 살인 계획은 미국 사회의 실제 사건들을 모티브로 작품이 집필되었음을 설명해준다. 사랑이 없는 부부, 이상적인 사랑을 하지 못하고 부적절한 관계로 부부라는 인연이 이어지면서 자신의 탐욕을 채우고자 하는 서로의 모습들이 내면까지 고스란히 드러나는 소설이다. 미래하는 두 사람이 계획한 일을 이루고 나서 위기 상황에 서로가 드러내는 내면의 모습도 놀랍게 전개된다. 아슬아슬하고 위험한 두 사람의 관계는 이어질지 끊어질지는 소설이 말해준다. 악마의 속삭임은 달콤하고 천국에 있는 듯이 이들을 끌어당긴다. 사랑이라는 착각 속에서 악마가 이끄는 것들은 살인을 계획하고 모의하며 실행하는 방식으로 어둡고 칙칙한 지옥과 다름없는 삶으로 점점 깊숙이 끌어당기는 것을 이들은 전혀 눈치채지도 못한다. 폭력적이고 탐욕이 얼마나 영혼을 파괴하는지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사실적으로 전해지는 소설이다. 고양이가 죽어 있었던 장소에 다시 커다란 고양이가 다시 이들에게 찾아오게 된다. 난 지독한 고양이야. 라고 말했던 그녀의 이야기와 생애와 죽음을 지독한 고양이를 통해서 들여다보게 한다. 그녀의 곁에는 술과 함께하였던 키스와 죽음이 깊게 드리웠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에게는 꿈이 있는 키스와 생명을 함께하지 못했던 이유들을 반대로 떠올려보게 하는 소설이다. 그녀에게 꿈이 있었던 결혼이었다면 어떻게 달라졌을지, 생명의 존귀함을 느끼면서 살았더라면 어떻게 달라졌을지 떠올리게 하는 작품이다. 그녀가 계획한 죽음의 늪에서 그녀가 재판을 받으면서 경험한 위기의 순간과 배신이라는 늪은 공포감과 두려움이 엄습했음을 충분히 엿보게 한다. 술 취한 키스가 아니라 그 안에 꿈이 있는 키스를, 죽음이 아니라 생명에서 나오는 키스를. 백육십삼 쪽. 거짓으로 위장한 결혼 생활과 일에서 뭔가 되고 싶었던 아내 코라의 깊숙한 말까지도 놓치지 않게 된다. 일하지만 무엇도 되지 못하였던 코라를 보면서 인간 실격 드라마의 부정의가 보였다. 함께 일하지만 여성이 자신의 몫을 인정받지 못하는 사회는 기우뚱한 사회임을 이 소설을 통해서도 보게 된다. 코라가 결혼하게 된 배경적 이유도 의미심장하다. 작고 하얀 새라는 애칭으로 불렸던 아내 코라는 파티에서 만났던 남편을 진짜 사랑하지 않았음을 엿보게 된다. 절제력을 상실한 프랭크의 삶에서 평생의 실패작이 어디에서 이루어졌는지 보여준다.
돈을 벌었지만 돈의 행방은 쉽게 사라져버린 이유도 이야기된다. 쉽게 벌었던 돈은 쉽게 달아나버리는 단편적인 상징성을 띈다. 분명히 말하지만 돈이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지. 벌었지만 그런 다음 잃어버렸어. 오십칠 쪽 바닥에 두 사람이 가라앉았음을 분명히 직시한다. 무의식이 살인하였다고 말하는 이가 들려주는 말을 통해서 두 자아도 언급된다. 사랑 안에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사랑이 아니며 미움이라는 것도 분명한 어조로 강조하는 작가이다. 이 두 사람의 사랑은 사랑으로 이어졌는지 미움으로 변질되었는지도 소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 사랑 안에서 두려움을 느낄 때 사랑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움이야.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야담 부가틀리에. 블로그 이웃 점내님의 서평을 보고 재미있을 것 같아서 선택한 민음사에서 출간한 제임스 엠. 케인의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를 가져왔다. 이 작품은 어두운 현실을 있는 그대로 그려낸 누아르 소설의 창시자로 알려진 제임스 엠. 케인의 무려 데뷔작이며 미국의 대표적인 하드보일드 문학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런 수식어보다 더 멋진 수식어가 있다. 바로 알베르 카뮈가 자신의 대표작인 이방인을 쓰게 한 영감의 근원이 이 작품이라고 공표한 것이다. 그럼 도대체 얼마나 멋진 작품인지 그 속으로 들어가 보자. 제임스 엠. 케인 작가 소개. 십팔 세에 워싱턴 대학을 졸업한 다음 볼티모어 지역의 신문에서 일했다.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여 칠십구 사단이 발행하는 신문에 글을 썼다. 천구백이십삼 년 귀국하여 세인트 존스 대학에서 저널리즘을 가르쳤으나 곧 뉴욕으로 이주하여 희곡을 발표했으며 뉴요커 편집장으로 일했다. 천구백삼십사 년 발표한 첫 소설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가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다. 이후 배액보상, 세레나데, 밀드리드 피어스 등의 작품을 발표했다. 독특한 점은 그의 소설은 대부분 영화화되었으며 오늘 소개하는 작품은 두 번이나 영화로 제작되었다. 줄거리. 민음사에서 출간한 제임스 엠. 케인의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는 방랑자인 프랭크 체임버스가 그리스인 닉 파파다키스가 운영하는 모텔 겸 식당 겸 주유소를 방문하면서 시작된다. 그곳에는 누구라도 반할 정도로 아름다운 닉의 아내인 코라가 있었으며 그녀는 남편과의 삶에 불만이 가득한 상태였다. 닉은 외진 곳에 위치한 자신의 일터에 일손이 필요하여 프랭크를 채용한다. 그러나 프랭크와 코라는 눈이 맞았다. 사랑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들은 남편의 눈을 피해 밀회를 즐기지만 조급한 마음에 금세 불만을 가진다. 코라는 자신이 지독한 고양이가 되어야겠다고 하지만 프랭크는 그러다가 교수형을 당할 것이라며 만류한다.
온갖 시나리오를 짠 후 살해 계획을 실행에 옮기지만 어디선가 나타난 고양이가 두꺼비 집에 들어가 누전을 일으키며 감전으로 죽는 바람에 실패하고 말았다. 이때 닉은 두개골에 금이 갈 정도의 충격을 받아 병원으로 가고 경찰관이 오지만 고양이를 보는 순간 단순한 사고로 인식하고 가버린다. 이 사건으로 코라는 닉에게 프랭크를 내보낼 것을 요구하지만 그는 그러지 않는다. 이들은 철저하게 알리바이와 증인을 만들어가면서 교통사고로 위장하여 닉을 없애는 시도를 다시 한다. 계획과 달리 프랭크도 차에 깔려 크게 다치며 경찰의 수사가 시작된다. 검사는 자신의 촉에 따라 어떻게든 그녀를 벌주기 위하여 이들을 이간질시킨다. 세간의 눈이 많이 몰린 사건이어서 그런지 무려 이틀 만에 여러 사람의 자기 입속 차리기에 따라 어부지리로 집행유예 판결로 둘 다 나오게 된다. 그러나 이들의 이야기는 이제야 시작된다. 사랑은 하지만 신뢰감이 완벽하게 무너진 상태로 이들의 운명은 어찌 될까? 나의 생각. 이 소설은 실제로 있었던 사건에서 영감을 받아서 썼지만 결말은 실제와 많이 다르다. 일단 이 작품에는 고양이에 관한 이야기가 세 번 나온다. 첫 번째는 코라가 스스로를 지칭하면서 부르는 지독한 고양이, 두꺼비 집에서 감전사한 고양이, 마지막으로 밀렵으로 들여와 장사를 하는 매지 앨런의 고양이과 동물들까지. 처음에는 비유적 의미이며 다음은 실제의 이미지이고 마지막은 확대적인 내용으로 사건과 이들의 불신의 크기를 함의하고 있어. 독자로 하여금 점점 문제가 커지는 느낌의 불안감이 잔뜩 서리게 만든다. 줄거리에서 보다시피 이들의 사랑은 상당히 이기적이다. 두 사람과 닉을 비롯한 타인을 놓고 봤을 때도 이기적이지만 프랭크와 코라를 보더라도 이들의 관계가 허상 같다. 사랑은 하지만 떠돌이 생활은 싫고 함께 있고는 싶지만 고생하고 싶지는 않은 코라. 쉽게 돈을 벌려다가 그나마 있는 돈도 날리거나 일이 틀어져 자신의 앞날의 안개가 자욱하게 끼자 그녀를 제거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프랭크까지. 그야말로 몸만 큰 어린아이 같달까? 이 책은 재판 과정에서 발생한 배신이 일어나고 난 후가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다. 서로에게 각각 배신을 한 이후 이들의 심리적 묘사는 앞쪽의 비극보다 더 큰 비극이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에피소드 하나하나마다 손에 땀을 쥐게 만든다. 그 이유는 이들이 원하는 것이 복수가 아니기 때문이다. 세상에 둘도 없을 사랑을 유지하면서 상대를 믿지 못하는 일상은 이미 매 순간 지옥이다. 이런 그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로 인하여 서로를 용서하고 믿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처절하기까지 하다. 과연 이들은 스스로 만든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 이런 결말이면 벗어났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마지막 프랭크의 말을 들어보면 꼭 그렇다고 보기에도 어폐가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사랑 이야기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모든 떡밥이 완벽하게 회수되는 서사와 명료하고 담백한 문체로 독자가 외부적 시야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심리 묘사라면 앞으로 거리낌 없이 러브스토리에 발을 담글 수 있을 것 같다. 민음사에서 출간한 제임스 엠. 케인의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를 적극 추천하며 후기를 마친다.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김효정. 도시를 전전하며 근근히 먹고 사는 떠돌이 프랭크 잭 니컬슨은 로스앤젤레스로 일자리를 구하러 가던 중 동행하던 친구에게 지갑을 털린다. 돈 한 푼 없이 식당에 남겨진 프랭크에게 식당 주인은 자신의 가게에서 정비일을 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한다. 정비일도 식당도 마음에 들지 않지만 프랭크는 결국 승낙한다. 줄곧 힐끔거렸던 식당 주인의 아내이자 요리사인 코라제시카 랭 때문이다. 허름한 원피스에 얼룩이 가득한 앞치마를 두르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 코라의 뒷모습이 프랭크를 잡아끈 결정적 이유다. 프랭크는 작은 원피스를 찢고 나올 것 같은 코라의 풍만한 엉덩이와 삶에 찌들어 분노가 가득한 얼굴을 잊을 수 없어 향하던 길을 멈춘다. 코라 역시 틈만 나면 자신의 엉덩이를 훑어보는 이 남자의 시선이 반갑다. 역겨운 음식 냄새를 풍기며 자신을 무시하는 농담으로 시간을 보내는 남편보다 기름때를 뒤집어 쓴 남자가 몇백 배 더 자극적이기 때문이다. 식당 주인이 외출한 어느 날 프랭크가 빵 반죽을 하고 있던 코라에게 접근한다. 코라는 기다렸다는 듯 프랭크를 식탁 위에 눕히고 그의 위로 올라간다. 프랭크는 코라의 낡은 가터벨트를 찢어버린다. 여자의 묵은 서름과 지긋지긋한 권태도 프랭크의 손에 같이 찢겨나간다. 식당에서 침실에서 증오스러운 남편의 손길을 인내하며 연명하던 인생의 한가운데서 여자는 처음으로 육체적 정신적 환희의 아찔함을 맛본다. 기름때와 밀가루 범벅으로 식탁 위에 누운 남녀는 본능적으로 코라의 남편을 제거할 계획을 세운다. 제임스 엠 케인이 천구백삼십사 년 쓴 소설을 영화화한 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 감독 밥 라펠슨 사진은 삶과 권태에 지친 여자가 낯선 남자와 사랑에 빠져 남편의 살해를 도모한다는 플롯을 기반으로 한 스릴러다. 천구백팔십일 년 한국 개봉 당시 밀가루 정사 장면이 화제가 됐지만 영화는 케인의 원작을 지배하는 파격적인 수위의 폭력과 섹스, 그리고 프랭크와 코라가 벌이는 가학적인 정사를 가감없이 스크린에 옮겨온 것으로 주목받았다. 무엇보다도 이 영화는 보는 이로 하여금 쾌락과 감정의 얄팍한 본질을 냉철히 직시하게 한다.
프랭크와 코라가 다짐했던 사랑은 살인에 대한 공판이 열렸을 때 서로를 범인이라고 주장하며 한순간에 증발해버린다. 사랑은, 쾌락은 그렇게 허무하게 휘발하는 것이다. 입담 좋은 변호사 덕에 둘은 풀려나고 남겨진 식당을 운영하며 함께 지내지만 이들은 믿음도 욕망도 사라진 관계에 염증을 낸다. 설상가상 코라가 히스테리를 부리는 동안 프랭크가 외도했던 것을 코라가 알게 되며 이들의 관계는 나락으로 떨어진다. 영화는 감정의 허망함을 부재로만 보여주지 않는다. 공범인 이들이 들키지 않고 여생을 버틸 방법 역시 서로에 대한 애정이다. 그렇게 필요에 의한 피상적인 애증으로 프랭크와 코라는 또다시 서로를 끌어안는다. 프랭크는 코라에게 청혼을 하고 코라는 프랭크의 아이를 갖겠다는 고백을 하면서 이들은 처음으로 책략이 아닌 꿈을 키운다. 섹스 파트너나 살인 공범이 아닌 서로의 모든 구석을 메워주는 존재가 돼보고 싶은 것이다. 그렇게 이들이 새로운 공명을 품은 순간 코라는 교통사고를 당해 프랭크의 눈앞에서 생을 마감한다. 영화는 탐욕과 살인의 말로에 대한 우화적 결말 대신 프랭크의 무릎 위에 놓인 코라의 그로테스크한 주검을 통해 인간의 감정적 소생과 행로가 얼마나 무의미하고 피상적인지 역설한다. 잭 니컬슨은 늘 그렇듯 최고의 한량 연기를 보여준다. 그의 건들건들한 말투와 걸음걸이는 누아르와 스릴러물에 등장하는 문제적 남성의 전형에 가깝다. 그러나 이 영화에서 잊지 못할 아이콘은 제시카 랭이 연기한 코라다. 식당에 들르는 모든 남성이 힐끔거릴 만한 몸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한쪽 입꼬리를 올려 웃는 랭의 묘한 미소는 천진난만하면서도 음탕함을 주체 못하는 양가적 여인의 완벽한 표식이다.